안녕하세요. 스마일블루입니다. 오늘은 코바늘 꿀팁 시간인데요. 제가 저번에 알려드린 실 연결하는 방법 그 두 번째 이 탄입니다. 자, 실을 X자로 놓으시고 여기까지 똑같죠? 아래에 있는 실을 이렇게 가져와서 다시 밑으로 넣어주세요. 그리고 다른 색 실을 이렇게 묶지는 마시고 묶듯이, 그러면 실이 이렇게 서로 얽혀 있죠. 여기 있는 두 줄, 여기 두 줄을 서로 당겨줍니다. 자, 세게 당겨서 이 묶은 게 작아지게 당겨주세요. 자, 이렇게 당기고 이 남아있는 꼬리줄은 바짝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는 게 저번보다는 훨씬 덜 복잡해요. 그래서 쉽게 빠르게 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쓰세요. 꿀팁이었습니다.